이번엔 베이서스 큐아이 투 자기 무선 충전기 소식이에요. 아이폰 사용자분들 주목! 큐아이 투 인증받은 십오 와트 초고속 충전으로 칠 점 오 와트보다 무려 두 배나 빠르답니다. 강력한 자석이 휴대폰에 착 달라붙어 흔들림 없이 안정적이죠. 칠 밀리미터의 얇고 가벼운 디자인은 물론 케이스 씌운 채로도 빠르게 충전되니 편리함이 최고예요. 알루미늄 합금으로 발열 걱정도 덜어주고 아이폰부터 다양한 기기까지 호환되니 여러분의 충전 생활을 스마트하게 바꿔줄 이 충전기 한번 살펴보셔요. 밤에 책 읽기 힘들고 눈 피로하셨던 분들께 기쁜 소식 가져왔어요. 바로 베이서스 컴포트 독서 미니 클립 램프인데요. 손 안에 쏙 들어오는 가벼운 무게 덕분에 가방에 넣고 어디든 나만의 독서 공간을 만들 수 있답니다. 책상, 노트북, 침대 어디든 척하고 꽂으면 끝이에요. 삼백육십 도 자유롭게 휘어지는 기둥 덕분에 원하는 대로 빛을 조절하고 터치 한 번으로 밝기도 삼 단계로 바꿀 수 있지요. 특히 사천 켈빈의 부드러운 빛은 눈을 편안하게 지켜주고요. 배터리도 무려 스물네 시간이나 가니 밤새 독서에도 걱정 없어요. 스마트하게 눈 건강 챙기면서 독서 즐겨보실 분들 이 램프 꼭 한번 만나보셔요. 모니터 스탠드 찾고 계셨나요? C디스플레이 휴대용 스탠드라면 칠 인치부터 십칠 점 삼 인치 화면을 거뜬히 지지하고 브이사 칠십오 바이 칠십오까지 문제없어요. 백이십 그램 초경량으로 어디든 가볍게 자유로운 각도 조절로 목과 어깨도 편안하답니다. 튼튼한 알루미늄 합금의 미끄럼 방지 실리콘, 공구 없이 뚝딱 설치되는 편리함까지 이 모든 걸 지금 경험해보셔요. 드론 비행 좋아하는 분들 배터리 걱정 이제 그만. 브이플라이 웁스토어 쓰리 브이 쓰리 충전기가 왔어요. 작은 일에스 드론 배터리 여섯 개를 한 번에 충전, 방전, 보관까지 똑똑하게 관리해줍니다. 큼지막한 엘시디 화면으로 상태를 한눈에 확인하고 피에이치 이 점 영, 비티 이 점 영, 커넥터 모두 호환돼 어떤 배터리든 문제없어요. 엑스티 육십, 디씨, 유에스비-C, 피디 같은 다양한 전원 방식 덕분에 어디서든 자유롭게 쓸 수 있죠. 배터리 여섯 개를 단 이십오 분 만에 가득 채우니 바쁜 일정 속에서도 걱정 없어요. 발열 관리까지 뛰어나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스마트한 드론 생활, 이 충전기 한번 눈여겨보시는 건 어떠세요? 이번에 위급한 순간에 우리를 지켜줄 든든한 만능 도구, 샤우트리 랩터스 다기능 가위 소식 가져왔어요. 야외 활동 즐기는 분들 귀가 쫑긋할 만한 물건인데요. 일반 절단은 기본이고 웬만한 병뚜껑은 톡 따고 얇은 금속판까지 싹둑 자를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겠어요? 만약 갑작스러운 비상 상황이 닥쳐 자동차 안전벨트를 끊어 탈출해야 하거나 유리창을 깨야 할 때도 문제없어요. 안전망치 기능까지 갖췄으니 말이죠. 손 안에 쏙 들어오는 작은 크기라 언제든 가볍게 휴대할 수 있으니 이런 든든한 전문가용 가위 하나쯤은 이제 정말 필수품이 될 것 같네요. 책상 아래 어지러운 케이블, 이제 안녕이에요. 여기 반가운 소식, 책상 아래 케이블 관리 트레이를 소개합니다. 어수선한 선들을 감쪽같이 정리해줄 아주 스마트한 방법이죠. 이 트레이의 진짜 매력은 뭐냐? 드릴 없이도 손쉽게 설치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튼튼한 피브이씨 소재로 오래 사용하실 수 있고요. 깔끔한 디자인은 물론 두 가지 크기로 나와 어떤 책상에도 딱 맞게 고르실 수 있어요. 이제 지저분했던 케이블들이 사라지고 쾌적한 작업 공간을 만나보세요. 작업 환경을 깔끔하게 바꾸고 싶다면 이 케이블 관리 트레이를 꼭 눈여겨보세요. 아이들 집중력, 리듬감 키워줄 퍼즐 게임 왔어요. 바로 몬테소리 푸시테이블 게임인데요. 조명, 음악 따라 손가락 움직이면 논리력, 사고력 쑥쑥 늘고요. 속도 세 단계, 볼륨 네 단계 조절로 몰입감은 최고지요. 점점 어려워지는 레벨에 도전하며 똑똑한 놀이 선물해주세요. 생일 선물로도 좋답니다.
낚시 좋아하는 분들 귀 쫑긋할 소식 가져왔어요. 바로 붐낚시 피비쓰리 낚싯대 가방인데요. 이 가방의 진짜 매력은 길이 조절이 정말 자유롭다는 거예요. 백삼십오 센티미터부터 이백십오 센티미터까지 길이를 늘려 어떤 낚싯대든 척척 보관할 수 있습니다. 필요할 때만 싹 펼쳐 쓰는 이 독특한 디자인 정말 편리하겠지요? 다양한 낚싯대 크기 걱정은 이제 그만. 소재는 또 어떤데요? 고품질 나일론으로 방수는 물론 마모에도 강해 소중한 낚싯대를 오랫동안 든든히 지켜줍니다. 외부 충격에도 강하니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내부에 부드러운 쿠션 폼과 낚싯대를 고정할 스트랩까지 갖춰 손상 걱정은 없겠지요. 한 번에 세 대까지 넉넉히 담을 수 있으니 여러 낚싯대를 챙겨야 할 때 아주 유용하고요. 가볍게 접어 보관하기 쉽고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는 조절, 어깨끈은 탈부착이 가능해 손으로 들거나 어깨에 매거나 아주 편안합니다. 낚시 포인트로 이동할 때 다른 장비까지 함께 들 수 있어 더욱 편리해요. 튼튼한 와이케이케이 투에이 지퍼로 내구성까지 완벽하니 오랫동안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낚싯대 보관 걱정은 잊고 오직 낚시의 즐거움에만 집중해보세요. 낚시를 사랑하는 분들께 좋은 선물 될 거예요. 여러분, 오늘 귀 쫑긋할 소식 가져왔어요. 바로 블루투스 스피커 모자인데요. 따로 이어폰 챙길 필요 없이 음악도 듣고 전화도 받을 수 있으니 얼마나 편리한지 몰라요. 운동할 때나 낚시, 달리기, 캠핑처럼 야외 활동 즐길 때 아주 딱이지요. 스마트폰과 쓱 연결하면 바로 고품질 음악이 귀에 쏙 들어오고요. 무려 여섯 시간이나 음악을 들을 수 있고 대기 시간도 길어서 하루 종일 든든하답니다. 머리 사이즈 상관없이 편안하게 조절되고 깔끔하게 세탁도 할 수 있으니 더욱 좋지요. 간편한 세 개의 버튼으로 음악 재생이나 전화 받기, 볼륨 조절까지 뚝딱 할 수 있어요. 남성분들, 여성분들, 심지어 아이들까지 모두에게 멋진 선물이 될 거랍니다. 일상생활을 더욱 스마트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이 모자 한번 눈여겨보세요. 이번엔 포메모 엠팔삼이 휴대용 프린터 소식 가져왔어요. 잉크 없이 삼백 디피아이로 선명하게 어디서든 에이포 문서를 뚝딱 뽑아내는 이 프린터. 가벼워서 가방에 쏙 휴대폰과 블루투스로 착 연결되니 바쁜 당신께 정말 간편하지 않겠어요? 이 엠팔삼이 프린터 눈여겨보세요. 오늘은 드론에 관심 있는 분들께 아주 특별한 소식을 가져왔어요. 바로 샤오미 사디알씨 브이삼십 미니 드론인데요. 눈앞에 펼쳐지는 놀라운 화질, 팔케이 에이치디 카메라 덕분에 선명한 비행 영상은 기본이지요. 멋진 항공 촬영에도 손색이 없을 거예요. 무려 다섯 면 장애물 회피 기능으로 어디든 안심하고 날릴 수 있답니다. 팔까지 접히는 작은 크기라 주머니에 쏙 넣고 다니기 정말 편하고요. 가벼워서 휴대성도 최고예요. 하늘 위에서 삼백육십 도 뱅글뱅글 돌려보는 재미, 상상만 해도 신나지 않나요? 세 가지 비행 속도로 원하는 대로 짜릿한 비행도 마음껏 즐길 수 있고요. 스마트폰으로 경로를 그리면 드론이 따라가는 궤적 비행도 가능하고요. 와이파이 에프피브이로 실시간 영상 보며 마치 드론에 탄 듯 조종할 수 있습니다. 조종이 서툴러도 headless 모드와 원터치 복귀 기능이 비행을 아주 쉽게 도와줄 거예요. 안정적인 고도 유지 기능 덕분에 흔들림 없는 촬영도 가능하고요. 배터리도 이십팔 분이나 가니 실컷 즐겨보세요. 스마트하게 하늘을 누비고 싶은 분들, 이 샤오미 드론 한번 눈여겨보세요.
캠핑이나 야외 활동 즐기는 분들 이번 소식에 귀 쫑긋 해보세요. 바로 휴대용 다기능 콤비네이션 펜치인데요. 펼치면 무려 열두 가지 넘는 기능이 쏙 들어와 이거 하나로 야외 활동 시 웬만한 일은 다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고품질 스테인리스 스틸로 튼튼하게 만들어져 그립감도 편안하고요. 한 번에 펴고 접는 것도 편리하고요. 무엇보다 휴대하기 좋은 크기에 가벼워서 주머니에 쏙 넣어 다니며 언제든 활용하기 좋아요. 세련된 모래 색상이라 멋스러움까지 더했답니다. 어떤 상황도 척척 해결해줄 만능 도구를 찾으셨다면 이 콤비네이션 펜치에 한번 주목해보세요. 전자기기 수리에 도전하고 싶은 분들 여기 주목해주세요. 샤오미 휴대폰 등 다양한 전자기기 수리에 쓰이는 정밀 전동 드라이버 세트인데요. 작지만 강한 이 드라이버는 여러 정밀 비트를 품고 있어요. 손에 착 감기는 알루미늄 합금 본체는 미끄럼, 땀, 녹 걱정 없이 오래 쓰실 수 있지요. 강력한 모터가 나사를 빠르게 돌리고 금속 기어 박스가 비트 흔들림 없는 정교한 작업을 도와 작업 효율도 높여줄 거예요. 무엇보다 밤에도 문제 없어요. 환한 세 개의 엘이디 조명이 어두운 곳도 밝게 비춰주고요. 내장 배터리로 선 없이 자유롭게 쓸 수 있답니다. 한번 완충하면 나사를 무려 사백 개 넘게 풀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꼼꼼한 배터리 안전과 충전 보호 기능까지 갖춰 안심하고 쓸 수 있죠. 작은 고장도 직접 고쳐보고 싶은 분들 이 정밀 전동 드라이버 세트 눈여겨보세요. 이번엔 휴대용 터보제트 선풍기 소식 가져왔어요. 일 점 육 킬로그램 추력의 브러시리스 모터로 만능이죠. 먼지, 물기, 불까지 돕고 네 단계 속도 조절도 자유로워요. 사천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로 팔십 분 사용하며 엘이디 조명까지 든든합니다.